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월요일인데요. 베란다에 이제 나와요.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죠? 책상에서 앉아서 조금 졸았어요. 어찌나 피곤한지. 월요일은 월요병으로도 힘들지만, 야, 오늘 날씨가요, 완전 진짜 장난 아니네요. 장마 뒤에 폭염. 진짜 말 그대로 폭염이에요. 제가 서큘레이터를 지금 베란다에다 놓고 360도 회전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작년에만 쓰고 올해는 얘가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제 방에서 쓰는 조그마한 선풍기 하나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오늘은 진짜요. 제가 베란다 나오니까 이게 막 숨이 턱 막힌다는 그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서큘레이터를 이렇게 틀어놓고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제 얘 고개 돌아가는 거를 이게 지금 막 후끈한 이 공기를 제가 참지를 못해가지고 얘를 들고요. 이렇게 좌우로. 이제 제 베란다가 굉장히 좁잖아요. 양쪽에 다육이들이 있어가지고 이쪽에도 공기를 한번 쐬서 이 정체되어 있는 공기를 이제 바깥으로, 저 바깥으로 내뿜어주는 거죠. 그리고 이쪽도 반대도 이렇게 여기다 놓으면, 저렇게 쏴가지고 이 천정까지 이렇게 바람이 올라가서 360도를 회전하거든요. 그러면 저 꼭대기에 있는 더운 공기를 이제 바깥으로 빼내야 돼요. 창문을 열어놓고 이거를 선풍기를 저녁에 이제 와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죠. 물론 이제 짝꿍이 집에 있으면 선풍기를 계속 틀어주고 꺼주고 이거를 반복하기는 하는데, 날씨가 워낙 더우니까요. 선풍기를 딱 끄는 순간부터 베란다가 후끈후끈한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베란다에 나오니까 30도, 32도 정도 되었는데요. 선풍기를 틀어주고 나니까 2도가 내려가서 지금 30도예요. 베란다 온도가 30도. 거기다가 이제 그 식물등을 환하게 켜놓으니까 이게 이제 더 덥겠죠. 이게 또 등에 열이 좀 약간씩 있어서 온도가 1, 2도 올라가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촬영 때문에 지금 이렇게 켜놓고 촬영을 하지만 이제 촬영 끝나면 식물등을 평소보다 봄하고 가을 때 이때보다 좀 일찍 꺼져요. 왜냐하면 베란다가 조금이라도 시원하라고 그렇게 이제 온도 관리를 이제 철저하게 해야 되겠죠. 진짜 이제 장마 뒤에 폭염. 말 그대로 폭염인 것 같아요. 오늘 저녁 온도가 일주일 내내요. 거미줄이 이렇게 거미줄이 막 있습니다. 일주일 내내 저녁 온도가 26도예요. 보통 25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열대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빗물을 걸이대 아이들을요, 짜잔, <laughs> 비를 맞췄잖아요. 야, 비를 맞췄더니 전부 뭐 초록등이는 괜찮은데 이제 빵떡이가 다 되어가기 시작해요. 헤라도 얼굴을 이렇게 많이 벌렸고, 제가요 그 비 맞추는 날 토요일 날 비를 맞춘다 하고 오전에 영상을 찍고, 요거는 원래가 좀 빵떡이가 되었던 벵갈이거든요. 벵갈이고 개나리는 요거를 뺄까 말까 하다가 그냥 맞췄어요. 그랬더니 얘도 이제 얼굴이 탁 벌어졌는데 일단은 물을 한껏 먹어가지고 다육이들이 빵빵해졌어요. 근데 이거 퍼플 딜라이트만 잎장이 계속 줄어들으면서 얘는 물을 제대로 못 먹는 것 같아요. 뿌리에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데 이거를 지금 뽑기도 참 애매한 것 같은 거예요. 분갈이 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래서 얘가 조금 걱정이고요. 나머지들은 전부 물을 한껏 먹었어요. 제가 이제 서큘레이터를 틀어놔가지고 제 목소리가 정상적으로 들릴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레드탑은 아직까지는 꽃 모양. 이제 물 관수를 하고 이틀 뒤니까 이제 더 이상 퍼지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물 관수하기 전에 스피나 모습을, 얼굴을 딱 모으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요 스피나가 물 빵 땡 먹었어요. 근데 이제 얘는 생각보다 그래도 많이 벌어지진 않고 이 상태인데요. 윤기가 반짝반짝 흐르죠. 요거 줄리아나는 얼굴을 조금 줄이는 것 같아서 제가 물 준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도 윤기 나는 거 보이시나요? 반짝반짝하죠? 아주 물을 잘 실컷 먹고 나니까 괜찮네요. 요거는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요거 수형 교정하는 거 임시 방편으로 하는 거 알려드렸거든요. 당장 해야 되겠다고 많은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그 임시 방편으로 이렇게 얼굴을 모아놓으니까 그래도 얼굴이 딱 벌어져 있는 것보다 훨 낫죠. 이거 분갈이 했냐고요? 아니에요. 분갈이 안 했어요. 요거 꼬지하고 이거 원예용 철사로 목대를 모아서 묶어줬어요. 왜냐면 지금은 한여름이고 폭염이고 열대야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이렇게 더울 때는요, 이 뿌리를 건드려서 좋을 게 별로 없거든요. 아무리 여름 분갈이가 괜찮다 뭐 이렇게 하다 하더라도 기존에 있던 아이들, 뿌리 건강한 아이들은 일부러 건드릴 필요가 없어가지고 요 더위가 조금 지난 다음에 하려고 임시 방편으로 이렇게 얼굴 모아주는 거 요걸 했어요. 그래도 물 먹은 모습이 참 보기는 좋은데요. 일부는 많이 빵떡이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요, 빵떡이 된 아이들이 많고, 요 덕양갈매기는 제가 아주 종이짝처럼 말라가지고 베르고 벨러서 저면관수도 하고 빗물도 좀 먹이고 그랬더니 잎장에 수분을 많이 저장을 했네요. 좀 통통해졌어요. 얘도 윤기가 좀 흐르는 것 같아요. 반딱반딱하니. 그리고 요거는 터치미? 터치미랍니다. 터치미도 물 적당하게 먹었네요. 대체적으로 얼굴을 많이 키웠어요. 요거는 청성미인 금 두 아이죠. 두 아이를 얼굴을 한 몸처럼 모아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얘도 이제 물을 많이 먹었는데 얼굴을 좀 빵실 많이 키웠고, 야, 제가 이게 자리 바꿈을 막 하다 보니까 붉은 별이 여기 와 있어요. 붉은 별도 반짝반짝하죠. 빨간색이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지고 어쨌든 먹이고 싶어서 먹였는데 이게 먹인 게 잘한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폭염을 견디기에는 종이짝처럼 말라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자기 몸에 수분을 저장해서 이제 필요한 수분을 스스로 조절하게끔 이렇게 해주려고 저는 관수를 하기는 했는데 어쨌든 이게 물이 좀 빗물로 준 거기 때문에 약간 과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처음 베란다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다 빵실빵실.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려나 모르겠어요. 야, 이 레드베리도 줄기가 말라버릴까봐 물을 주었는데 완전 초록둥이에 화초처럼 이러고 있죠. 그리고 바싹 말랐던 러블리 로즈가 이제 적당히 얼굴을 폈고, 미싱류는 물을 먹기는 먹었는데요. 얘는 이제 얼굴이 조금 많이 벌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굶겼던 아이들은 이렇게 정상적인 자기 얼굴을 유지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짝 말렸다가 물을 살짝 주는 거, 이게 이제 여름 관수법인데, 요거 인디언 곤봉은 제가 저면 관수하고 그날 비 오는 날 자리 바꿈하느라고 여기다 내놨는데요. 아, 얘는 색감이 이게 물이 든 것도 아니고 물이 빠진 것도 아니고 거무택택하니 칙칙하니 이상이 안 예뻐요. 제가 카메라만 들으면 비행기가 지나가는 거 있죠. 이놈의 비행기가 조금 일찍 촬영을 하려고 하면 일찍 지나가고, 제가 오늘 월요일이라 좀 피곤해서 늦게 나왔거든요. 늦게 촬영을 하면 늦게 지나가고 꼭 그러네요. 수연이가 물을 적당하게 먹었고요. 색감이 얘는 아직 뿔그스름한 색감을 좀 유지하고 있으니까 조금은 이뻐 보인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물을 조금 약간은 과하게 먹었다라는 느낌이 저한테는 들기는 드는데, 어차피 뭐 안 준 거 아니고 준 거니까 뭐 어떡하겠어요. 요거 옐로우 멜로우입니다. 그래도 이제 꽃 모양을 요 정도로만 유지를 하고 있으면 이제 폭염을 견디기가 낫겠죠. 요거는 트럼스예요. 트럼스가 너무 많이 말랑거려 가지고 이 한 번 관수로 잎장에 수분을 저장을 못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살짝 비를 맞췄거든요. 그랬더니 일단은 얘는 좀 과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걸이대 아이들은요, 제가 이렇게 이제 빗물 관수를 이게 이제 반물 관수 정도 해갖고 오전만 맞춘다고 하고 오후에는 제가 덮개를 덮었어요. 근데 오후에 비가 그쳐버리더라고요. 여기 지금 에어컨 물이 지금 떨어지네요. 아, 여기 해마다 워낙 더우니까 위층에서도 에어컨을 틀으니까 에어컨 물방울 떨어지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차단을 해야 되겠어요.
여기만 이렇게 제가 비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습니다. 이렇게 해도 이 통풍에 좀 지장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작년엔 여기다 꽃가를 만들어서 그렇게 씌워놨는데 이제 그것도 귀찮아서 못하고요. 자, 요거는 천대전성도 좀 비관수를 하려고 여기다 좀 두 개를 내놨어요. 일단은 주름이 펴졌네요. 물관수하고 이제 화분이 작으려고 세력이 많이 키웠고, 요거 잎꽂이가 하나가 떨어져 가지고 여기 잎꽂이가 되었어요. 아주 그것도 이쁘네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요거 이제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두 번째 데려온 금인데 얘는 아직 주름진 입장이 아직 있어요. 요거는 들치는 비를 좀 못 먹은 것 같고, 잔 상처가 이렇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이렇게 상처가 많이 생겼고 밑에 아가도 상처가 생겼고 조금 그러네요. 요거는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얘는 뽑아가지고 다시 분갈이를 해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수분을 전혀 못 먹는 모습 보이시죠? 요렇고 또 안쪽의 아이들은요, 제가 소량 관수했어요. 개별 관수. 여기는 제가 웬만하면 이 수돗물 관수로 막 착착 뿌려서 여름에도 세수시키는 것처럼 한번 착 뿌려주는 거 요렇게 했었는데, 올해는 그걸 안 하고 전부 이제 돌아가면서 물고픈 아이들 주는 식으로 소량 관수로 이렇게 두 바퀴씩 두 바퀴씩 둘러서 전체 다를 주었는데, 그동안도 똑같이 그렇게 했지만 그렇게 그냥 뭐 물 반응을 하는 모습을 별로 안 보였는데요. 이게 온도가 올라가니까 다육이들이 수분을 빵빵 먹었어요. 이거 보세요. 야, 저만 느끼는 거지만 치아와 금이 물을 먹고요. 얼굴을 많이 키웠어요. 근데 얘는 제가 상당히 조금 조심스러워서 물의 양을 조금만 줬어요. 조금만 줬는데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살짝만 주어도 반응을 좀 엄청나게 한다는, 바깥에는 부드러운데 요 안쪽은 단단해요. 여기는 단단하고 여기는 좀 부드러운데 그래도 얼굴 사이즈가 이렇게 화분에 비교를 하면 좀 많이 키웠어요. 그리고 안쪽 애들은 그래도 소량 관수를 했기 때문에 약간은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보다는 안전하다라는 식, 요 라피네 철화도 조금 흔들렸었거든요. 거리대의 라피네도 참 이쁜데요. 여름에 이렇게 라피네가 이쁘더라고요. 저도 이제 늦가기로 키우는데 얘도 약간 흔들리는 게 있었는데 요번 물관수로 이제 흔들리는 건 면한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저렇게 이제 물관수를 돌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자리가 많이 바뀌었죠. 철화도 제가 저면관수 한다고 담궈놨는데 얘도 지금 초록빛으로 물 반응한 게 아주 이뻐 보이네요. 릴리패드가 아유 요거는 살짝 줬어요. 살짝 줬는데도 물이 그동안 많이 고팠던 상태라 그 소량의 물로도 이 아이들이 흡수가 엄청나게 빠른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저면관수 했는데 여전히 단단한 모습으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도 일단은 물을 안 줬으면 안 준 대로 후회할 뻔했어요. 요거 아기별이랍니다. 아기별이 말라가지고 잎장이 좀 얄포름해졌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소량 물관수로요. 야, 여기 중간까지 잎장이 도톰하게 다시 금방 도톰하고 <gasps> 돌덩이처럼 단단해졌어요. 이뻐 죽겠어요. 요거 제 베란다에서 지금 이제 3년이 만 3년째 꽉 채워가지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이렇게 있어주니까 기특하고, 이 빨강이들이 이 여름에 진짜 많이 무너져 내리거든요. 홍시예요. 홍시인데 가을에 데려와서 수월하게 키웠다 하고 보여드리는 홍시인데 아직도 건재하게 있고요. 요것도 제가 저면관수 한다고 지금 제가 등지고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죠. 밑잎장이 바싹 말라서 안으로 좀 오므라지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래도 많이 펴진 것 같아요. 이거 중간까지 잎장이 단단하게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어쨌든 안 줘도 후회, 줘도 후회인데 일단은 줘가지고 안쪽에 아이들이 소량 관수한 아이들이 그나마 그렇게 상태를 조금 괜찮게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여기는 그래도 빵떡이라고까지는 안 해도 되겠죠? 가이아가 조금 색을 유난히 빨갛게 내고 있는 게 조금 걱정스럽긴 한데 이것도 물 반응을 하긴 했어요. 어쨌든 뿌리가 전혀 물을 못 먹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켜보고 있어야 될 것 같고, 요번 관수에 제가 이 빵떡이 된 아이들, 그 아이들은 물을 안 줬어요. 여기 이렇게 빵떡이 된 아이들 하나 둘 셋. <laughs> 요거 리얼레드는 제가 먼저 관수를 해갖고 빵떡이 된 상태고, 요거는 요번 관수에 일절 물을 안 줬어요. 이제 많이 부드러워졌는데 이제 밑에서 하엽을 많이 져가지고요. 잎장 층수가 많이 줄어들었고, 얘도 딱딱하게 그랬었는데요. 얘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빵떡이 된 애들은 물 안 줘야 돼요. 완전 말려야 되고 하엽을 좀 많이 저 안에 갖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부드러워질 정도면 이 속에 하엽이 좀 많이 있을 건데, 그래도 말라서 바스락거리고 흔들거리고 뭐 병충해가 생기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적당히 일용할 식량을 몸에 저장을 한 상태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호박도 제가 둘러서 줬거든요. 호박 철화도 물반응했네요. 살짝. 이것도 살짝 했어요. 안쪽에 아이들은 좀 겁이 나서 소량 물관수 했는데 오히려 그게 더 나았던 것 같아요. 빗물은 양을 조절을 못하니까 좀 과하다 싶게 맞은 것 같은데 안에는 그래도 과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요거 티피도 물을 줬거든요. 얘는 물 엄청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듬뿍 줘도 크게 탈은 없는 아이인데 얘도 그래도 걱정되니까 소량을 줬어요. 그리고 여기 빵떡이, 우리 빵떡이를 보고 갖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 빵떡이를 데려온 올 때도 그렇고 지금 현재도 그렇고 어디에도 얘하고 닮은 아이는 없어요. 제가 눈 씻고 봐도 없더라고요. 있는 것만 알기만 알으면 제가 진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죠. 근데 두 개도 없는 것 같아요. 아주 그래도 집에서 적응 잘하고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적당히 물들을 먹은 모습이 이뻐요. 휴밀리스도 적당히 물을 먹어서 일단은 이렇게 지금 현재 상태로 건강해 보인다는 느낌, 이게 있으니까 좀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아래 칸에 있는 아이들도 거의 제가 물을 요번에 안 준 아이들은 빵떡이 된 애들 빼고, 요거 마지스테도 안 줬어요. 요런 아이들만 빼고 얘는 드디어 이제 안으로 들어왔어요. 왜냐하면 빗물 관수 하느라고 안으로 들어왔는데 등치가 너무 커져가지고 이게 베란다에서 요거를 마제스티 피치를 꼭 하나만 이쁘게 좀 키워보려고 했는데 성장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요. 도저히 집에서 데리고 있지를 못할 것 같아요. 또 다시 농장으로 쫓겨나게 생겼어요. 이게 새 아이를 세 번째 키우고 있는데 등치가 더 커졌어요. 더 커졌어요. 여기 살짝 뭐 화상 같은 것도 입은 것 같고 물도 안 줬는데 완전 빵떡이 되고, 그래서 얘는 쫓겨날 위기. 그래도 아직 색감을 유지하고 꽃 모양을 유지하고 있나 이 아이가요. 오렌지 모모예요. 오렌지 모모인데 처음에 올 때 그렇게 뭐 유명세 있는 아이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많이 키우는 아이도 아니고 뭐 그런 아이였어요. 그런데 아주 기대 이상으로 순둥 착하고 색감도 아직 저렇게 유지를 하고, 키핑장에도 하나 있는데요. 거기는 색이 오히려 여기보다 조금 빠졌지만 순둥 착한 것만큼은 1등인 것 같아요. 너무 순둥 착하고 이쁩니다. 어쨌든 물관수하고 나서 베란다 안쪽의 아이들은 소량 물관수해서 뭐 폭염 견디는데 뭐 적당하게 수분을 유지했다, 얼굴이 퍼지거나 뭐 치마를 두르거나 뭐 이런 아이들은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 거리대 있는 아이들이 걱정해요. 거리대 있는 아이들이 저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쪽에 얼굴이 조금 퍼지고 빵떡이 되려고 위험성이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도 이제 안쪽의 아이들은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까지 잘 있어요. 제가 불을 한번 꺼볼게요. 밑에 빨간 등이 있어가지고 잠깐 껐습니다. 분갈이 해놓고 첫물 관수, 요번 관수가 첫물 관수인 아이들이 있거든요. 뿌리 활착 금방 한 것 같아요. 콜로라타 아이스고, 요거는 콩지파치, 이름도 이뻐요. 콩지파치 환엽으로 넙대하니 아가를 둘이나 대고 있는데 분갈이하고 뿌리 활착 잘했고요. 제가 아주 요즘 최고로 이뻐하는 아이가 요거 치소성금, 색감 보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렇게 분갈이한 아이들도 그냥 소량 물관수로 적당히 잘 있다. 요거 여황도 그냥 상태를 유지하고요. 요거 레드타는 물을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벌써 잎장이 마르려고 그래요. 그래서 얘는 상황 봐서 조금이라도 좀 시원한 날 저면 관수를 한 번 더 해볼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밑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금을 여기다 놨는데요. 여기가 이제 아래가 조금 약간은 햇빛도 생장 등도 강하지 않은 자리, 그리고 맨 아래가 위에보다는 조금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적응하라고 이렇게 놓고 얘네들은 물 관수 안 했어요. 그냥 한 3주 동안 잃어버린 듯이 그냥 내비두려고 그래요. 통풍만 신경 쓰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무엇이가 바쁜지 어제 오늘 정말 바빠가지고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안쪽에 아이들 물 반응 잘하고 요 홍등도 저면관수 했는데 물 땅땅 먹었어요. 요번 저면관수로 얼굴을 많이 키웠고요. 저기 방울복랑 저 바깥에서 미니걸이대에서 잎장을 몇 개 떨고 가지고 밑에가 좀 앙상하게 되어가지고 걱정돼서 쟤는 비를 안 맞추고 안쪽으로 저렇게 들여놨어요. 그랬는데 아직은 잎장을 떨구지 않고 요렇게 유지를 하는데 모르죠. 이제 폭염이니까 다육이 상태들이 이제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원종 방울복랑도 그냥 그대로 있고요. 여기 미니걸이대에 있는 아이들도 빗물관수 했어요. 저 라울도 저 빗물관수를 먹었거든요. 근데 잎장이 많이 통실통실해졌네요. 어쨌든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제 방에 문을 열어놨죠. 이제 방충망까지 지금 열어놨거든요. 제 방에는 지금 에어컨이 켜져 있어요. 그리고 서큘레이터를 여기다가 360도 회전을 시키니까 조금 여기서 그 냉풍 바람이라고 할까요? 공간이 좁아가지고 얼굴이 닿네요. 냉풍 바람, 시원한 바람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도 지금 카메라를 들고 촬영하는 순간에도 아, 덥다 덥다가 아주 느껴집니다. 그리고 몸에 수분을 많이 저장한 상태라 습도가 지금 37% 높진 않네요. 다행히. 그래도 요번 물관수를 좀 적당히 잘했다라는 느낌, 그런 느낌도 안쪽에서 아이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온슬로우 금도 이제 바깥 잎장까지 물 반응했어요. 바깥에까지 잎장이 좀 단단해졌더라고요. 아, 걱정하고 겁을 내고 물을 안 줬는데 요번에 이제 비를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맞췄어요. 그랬더니 여기까지 단단해졌고, 자리가 좁아가지고 민족 대이동을 하다 보니까 라피네가 등치가 작아가지고 여기 들어왔는데 요즘 라피네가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이쁘답니다. 물 먹고요. 얼굴을 빵실 키웠죠. 이제 화분보다 얼굴이 좀 많이 키웠다는 거, 이런 게 있고, 요게 지금 추비반인데요. 얘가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 요번 물관수로 유일하게 흔들리는 애가 얘예요. 그리고 해돋이는 오히려 흔들렸었는데 자리를 잡았고요. 얘는 안 흔들렸었는데 요번 소량 물관수를 했는데도 흔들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색감이 진하게 달궈진 이런 묵둥이들은 이 장단점이 있어요. 조금 위험집수도 없잖아 있다 뭐 이런 거. 요거는 핑크플로라인데 여전히 한미모 하면서 상태도 그대로 유지하면서 적당한 수분 관리, 쌍둥이가 나란히 이렇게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요거는 제가 슈퍼미니마인데요. 요것도 비를 맞췄더니 이거 흔들렸었거든요. 뽑힐 뻔한 것처럼 이렇게 들썩들썩 하더라고요. 근데 비를 맞췄더니 뿌리 활착을 했어요. 이 단단한 느낌, 그 잡은 느낌, 그 느낌이 듭니다. 여기도 자리 변동이 많아요. <laughs> 오늘 이렇게 하니까 여기 애프터글로우를 제가 여기다 놨어요. 이게 이제 물을 조금 말리려고 하는 것도 있고 자리 이동을 하다 보니까 등치가 커가지고요. 이쪽에다 놔도 앞뒤로 아이들 얼굴이 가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창턱에 올해 여름 폭염 때는 여기서 이렇게 견뎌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덩치가 큰 아이들이 좀 있어가지고. 요거 골드바이솔은 요번 빗물 관수 안 했어요. 얘도 관수 안 했네요. 얼굴이 이렇게 퍼져가지고 관수를 안 했는데도 얼굴이 파닥 핀 것 같아요. 수분도 적당히 먹었고요. 그래도 얘는 요번에 관수 안 하기를 참 잘했다 싶어요. 요번에 만약에 빗물 관수를 했다면 예전에 제가 실패했을 때하고 같이 녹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살짝 들더라고요. 이쪽에 아이들이요, 빵떡이 된 애들이 많아요. 여기도 이제 자리 변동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선풍기를 틀었더니 바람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서 조금 안으로 밀어 넣어놨어요. 여기가, 야, 이거 보세요. 요거는 덴트라젠 금인데 얘는 그래도 그냥 뭐 얼굴이 작으니까 빵떡이라고 할 수 없는데 이거 호리진도요. 이제 물 먹고 얼굴이 너무 키워가지고요. 이게 성장하는 거니까 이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서 제가 10cm가 넘어가면 쫓겨나는데 얘도 쫓겨날 판이에요. 여기도 지금 펜지도 얼굴이 커졌는데, 야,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제 걸이대 화분 사이즈가 다 커졌다 싶어요. 요거는 제가 관수 안 했죠. 자니는 관수 안 했는데 살짝 소량 관수했어요. 비는 안 맞췄어요. 근데 얼굴을 이렇게 피웠고, 구슬얼기는 그냥 물 좋아하는 아니야 괜찮다 해서 연거푸 물을 먹었는데도 색이 노란빛이 빠졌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요거 엘샤가 입장이 또 많이 커졌어요. 길쭉길쭉. 웃자랄까봐 걱정됐는데 너무 또 굶기면 또 벌레 생길까 싶어가지고 전부 관수를 했는데 이렇게 펜지도 얼굴이 커지고, 얘가 이게 뭔지 못 알아보시겠죠? 이거 러우예요. 러우가 빗물이 과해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팍 퍼지고 등치가 이만해졌어요. 두 배는 불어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게 어릴수록 그런 아이들이 있고, 요 라일락도 어린애를 데려와서 제가 요 아이를 바짝 말렸잖아요. 더 이상 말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얘도 빗물을 먹었는데 충분히 먹지도 않았는데 등치만 키워가지고 한 자리를 확고 차지하고 있어요. 빵빠레가 얘는 적당히 먹었죠. 요 정도만 꽃 모양을 유지를 해도 그래서 크게 걱정을 안 하는데 적당히 물 먹고 뭐 이쁜 미모도 유지하고 폭염을 견디는데도 도움이 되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요거 집시는 적당히 물을 먹었는데요. 얘는 뭐 워낙 물을 좋아하고 그러니까 얼굴이 뭐 퍼지거나 뭐 그런 건 없고 얘도 적당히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잎종금도 물이 조금 약간 과한 것 같은, 이게 전반적으로 볼 때는요 좀 물이 과하다라는 느낌, 거의 전반적으로 퍼져 있고 좀 빵떡이 되고 이제 뭐 이런 게 있죠. 이제 폭염 기간이고 이제 하루 이틀 비가 조금 오락가락 하면 이제 완전히 더위가 찾아올 텐데, 야, 이 아이들 이제 다지려면 진짜 한참 또 힘들고 또 녹아내리고 뭐 이런 것도 겪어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어쨌든 장마 끝나고 이제 폭염이 시작되면서 물관수한 아이들 이렇게 살펴보면서 한껏 걱정을 또 아름 하고 그러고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한정이 없네요. 어이구, 늦게 와가지고 대비도 땅땅하고 이제 화분이 안 보이죠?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얼굴 등치를 다 키웠어요. 와, 이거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요. 어쩌면 좋아요. 이제 최대한 빨리빨리 말려야죠. 햇빛에 달달 달구고 차광 막 하고 말리고 이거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다육이들 상태가 어떠신지요? 짱이맘만큼 비슷한가요? 자, 이렇게 되었어도 이제 열심히 케어하고 노력하면 다시 또 이뻐지는 모습을 보여주리라 믿어야죠. 뭐 어쩌겠어요. 자, 이렇게 베란다 소식 전해드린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